네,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정말 이렇게 싼 화분을, 이렇게 수제 화분을 이렇게 싼 가격에 우리 여기 사장님이 내놓으셨거든요. 제가 여기 한 40분 걸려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거 너무 화분이 이쁜 거예요. 요 화분 같은 경우 혹시 바구니를 사시고 요거 5개를 주문하시면 요건 택배비는 별도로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2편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 이어서 번호는 그냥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18번 바구니입니다. 18번 바구니도 너무 예쁜 그런 화분들이 왕창 들어가져 있는데요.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 요런 거는 정말 찬스 있는 요럴 때 구입하셔야 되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제가 화분을 판매하지만 이렇게 저렴하면서 이렇게 좋은 구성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 18번 세트에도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이런 화분들이 다 구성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콩분들도 있고요. 지난번 영상이랑 똑같이 사이즈는 아주 큰 그런 화분들만 구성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입니다. 요것도 똑같이 바구니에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8번이었습니다. 네, 요건 19번입니다. 19번 같은 경우는 16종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인데요. 여기도 똑같이 요런 화분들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런 화분들, 아유 진짜 요거 멋있는 화분들이 여기 하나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멋있는 화분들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그리고 우리 다육맘님들이 <laughs> 이거 아시죠? 요런 화분들. 제가 왜 말씀을 안 드리냐면요, 공방에서 쫓아오거든요. 너무 싸게 팔아가지고. 그래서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세요. 요거 다 이름 있는 화분들, 수제공방 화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주 예쁜 화분들, 여기 콩분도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여기도 19번 같은 경우도 16개, 16개의 화분들이 구성되어 있는 요런 화분도 7만원이에요. 요런 거 가져가시면 정말 우리 다육마니들 요즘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분갈이 하실 그런 철인데요. 이렇게 가져가시면 골라 쓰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19번이었습니다.
요거 20번 세트입니다. 20번 세트도 16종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한 3시 반 정도에 왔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비가 내리네요. 빗소리 들으시면서 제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수기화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두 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가 화분, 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 요거 정말 예쁜 화분이죠. 이런 화분도 되어져 있고, 아까 요거 제가 1번부터 요 화분은 다 있는 화분이에요. 요거 우리 다육마님들 보시면 아주 좋은 요런 화분들, 그리고 요 농분도 다 들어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항아리 단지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16개예요. 제가 여기 콩분은 잘 안 보여드렸는데요. 다 콩분도 이렇게 다 하나씩 6개, 5개 막 이런 식으로 다 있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요거 20번 같은 경우도 16개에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0번이었습니다. 네, 21번입니다. 21번 같은 경우도 너무 멋진 요런 화분, 아, 요거 들어가 있네요. 다 빻는데 요거 하나가 어떻게 여기 들어가 있었네요. 요거 화분 아주 멋진 화분이에요. 우리 이런 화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요거 화분, 그 다음에 요런 거, 네, 여기 아주 큼지막합니다. 제가 요거 이렇게 넣어드리면 이런 식으로 다 널널한 콩분이 아니라 아주 큰 화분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예쁜 창을 심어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죠. 그리고 물마름도 좋은 요런 화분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거, 네, 고려 화분, 그 다음에 요거는 아시는 요런 화분들, 네, 아주 멋스러운 요런 화분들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21번 같은 경우는 14개의 화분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14개의 화분들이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요것도 한 바구니에 7만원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혹시 여기서 보시고 원하시는 그런 바구니가 있으면 얼른 오셔서 찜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빨리 소진되는 그런 화분들일 것 같습니다. 요거 21번이었습니다. 네, 22번입니다. 22번은 이렇게 큰 화분이 들어가 있네요. 구멍도 두 개 이렇게 뻥 뚫려져 있는 요런 화분에다가, 네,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런 화분에다가 요거 농분이에요. 농분. 그리고 요거 화분 같은 경우는 제가 쭉 설명을 다 드렸는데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붑합니다. 하면서도 이름 있는 화분인데다가 이렇게 가벼우면서 고급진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포인트도 잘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종이컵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굉장히 큰 그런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고급진 그런 화분이고요. 네, 다 사이즈가 다 종이컵보다 훨씬 이렇게 큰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앙증맞은 이런 화분이 되어 있는데요. 22번 같은 경우도 16개의 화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3번입니다. 23번에도 우리 여기 수기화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아주 여기 똑같이 이렇게 직분으로 되어 있는 요 화분, 요런 거는 우리나라의 그 고려 시대에 이렇게 했던 그런 문양 같은 것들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탁 포인트로 이렇게 멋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요거는 정말 제가 다 보지만 1번부터 제가 이렇게 계속 오지만 너무 다 다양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화분들. 그리고 여기 요것도 계속 다 있죠. 이런 화분들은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셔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 요거 롱하면서 이렇게 사각진 화분들, 이런 거는 정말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시면 참 예쁜 아이들. 그리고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요. 하고 밑에 이렇게 잔잔한 이런 미니 콩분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23번도 16개의 16종으로 되어 있는 이런 화분도 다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4번입니다. 24번도 아주 큰 요거 한 개에 2만원짜리인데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 아주 멋진 아이. 그리고 요거 사각 원형, 그 다음에 이렇게 색깔 좀 보세요. 참 예쁘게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포인트, 요거는 색감이 좀 녹색인 것도 있고요. 이렇게 갈색빛 나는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똑같이 이런 식으로 두 개 똑같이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에다가 요거 이름 있는 화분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에다가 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거 24번 같은 경우도 15개, 15개입니다. 요거 15개 7만원에 드리는데 정말 요런 화분들은 정말 놓치면 후회할 그런 화분들입니다. 지금 한창 분갈이 하시고 다육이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요럴 때 얼른 이렇게 예쁘게 구성되어 있는 요런 화분들 꼭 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24번이었습니다. 네, 25번입니다. 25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그리고 네, 다 수제공방 화분. 요거는 사각이면서도 다리는 요런 식으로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은 참 고급진 그런 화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거 25번 같은 경우는 14종인데요. 아주 다양하게 세트를 아주 포인트 있게 잘 엮어 놓으신 요런 14, 25번, 그리고 요거 아유 색감이 요렇게 멋진 색감도 있었네요. 요렇게 되어 있는 요거 25번, 요거는 14개에 7만원이었습니다. 요거 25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26번입니다. 26번 같은 경우는 19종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콩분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사이즈, 요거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런 거는 뭐 흔한 그런 화분이고요. 이런 것들이 정말 멋있고 가격대 있는 그런 화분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리고 요거는 다리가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구멍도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사각 이런 식으로 동그란 원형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수기공방 거 여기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참 멋있죠? 요런 화분도 있네요. 제가 오늘 처음 봤는데 요런 화분도 아주 멋스러운 요런 화분, 그리고 여기 농분 되어 있습니다. 요거 26번도 똑같이 19종인데요. 요것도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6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27번입니다. 번호를 잘 기억해 주시고 빨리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런 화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요런 화분들, 요런 거 하나에 개당 2만원씩 하는 요런 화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 정사각형이 아니라 약간 직사각형 요런 화분들, 그 다음에 아주 멋있죠. 요런 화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롱분, 네, 그리고 네, 요런 거는 이름 있는 요런 화분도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요거는 27번인데요. 정말 요 화분은 우리 다육맘님들 정말 다 필요하시게 쓰실 수 있는 요런 화분들입니다. 네, 요거 똑같이 요런 식으로 맞춰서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26번에서도 보여드렸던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 혹시 두 세트를 구입하셔도 무관한 그런 사이즈인데요. 대부분 7만원이면 이거는 거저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중고 화분이 아니라 새 화분입니다. 요거는 27번이고요. 이거 17개에 7만원이었습니다. 네, 28번입니다. 28번 같은 경우도 여기 이런 화분들, 아주 큼지막한 분들, 제가 이거는 이거랑 이 화분, 그리고 이 화분은 1번부터 모든 사이즈에 다 세트에 다 구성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콩분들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이런 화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은 화분이 이렇게 3개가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 네, 요거 직사각형 요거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에 2만원짜리 하는 거 아실 거예요. 요런 화분들 여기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아마 계산해 보시면은 이거는 한 10몇만 원짜리가 넘는 그런 화분을 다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8번 16개에 7만원이었습니다. 네, 29번입니다. 29번 같은 경우도 세트가 참 구성을 얼마나 잘 해 놓으셨는지 이렇게 사각이 있고요. 그리고 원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보여드렸던 이런 아주 멋있고 가벼운 이런 화분들, 그리고 요거 굉장히 멋있어요. 우리 다육마님들 여기다 심어 놓으시면 정말 진가를 볼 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 롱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거는 2만원짜리인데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콩분들 이런 식으로 앙증맞으면서 정말 세트 두시기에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들입니다. 아주 귀엽고 멋스러운 화분에다가 요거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그래서 요것도 29번도 16개예요. 16개 2만 아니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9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30번인데요. 30번 같은 경우는 17개, 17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요거 아주 멋있는 요거 화분, 요거 정말 멋있는데 요런 화분들 있고요. 그리고 네, 요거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2만원짜리가 여기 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멋있는 화분, 그리고 요거 지금 1번부터 계속 있는 요 화분, 정말 예쁜 화분 요거에다가 네, 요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미니 콩분들 종류별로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들, 네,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들까지 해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30번인데요. 17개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7개예요. 다 지금 10개가 다 넘는 그런 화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런 화분들입니다. 요거 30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31번입니다. 요거 31번, 요거 31번 요거 되어 있는 거, 요거 사각 2만원짜리, 요거 만원짜리 벌써 3만원이에요. 그런데다가 요거 멋있는 요런 화분 있죠? 요거 아주 포인트로 되어져 있는 아주 멋있고 굉장히 큰 화분, 그 다음에 농분 이렇게 세트로 놓으셔도 예쁠 요런 화분이고요. 그리고 요거 직사각형, 그 다음에 정사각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는 원형 화분 되어 있고, 요건 1번이랑 똑같은 1번 세트부터 나와 있던 요런 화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미니 콩분들 한 7개 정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31번도 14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요것도 다 똑같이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31번이었습니다.
네, 32번입니다. 32번에는 요 원형 16,000원짜리 요 원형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그리고 여기는 이게 들어가져 있네요. 요거 돼지 삼형제 요거 20,000원짜리가 또 들어가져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요런 화분들, 그 다음에 농분, 네, 요런 화분들 고요. 아주 멋있고 다 수제 화분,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 요런 화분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32번 같은 경우는 17종이에요. 17종에 똑같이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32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33번입니다. 요거 33번 같은 경우는 요거 2만원짜리 정말 한 번도 안 쓴 그런 수제 화분이에요. 새 화분입니다. 요거 16,000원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10,000원짜리, 요거 7,000원짜리 다 가격대가 있는 화분들, 그리고 요런 화분들 보세요. 요런 화분들 사이즈도 크고 좋은 화분들이 여기 다 구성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14개인데요. 요거 14개인데 요것도 33번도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편부터 여기 33번까지 모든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요거는 정말 우리 사장님이 거의 원가에 그냥 드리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그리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그런 화분들을 오늘 원가 세일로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공급하려고 합니다. 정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놓치면 정말 후회할 그런 화분들로만 모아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